놀 줄 모르는 4살 이유는?
최근 사교육 시장이 급속도로 커지고 있습니다. 특히 만 0세부터 시작하는 사교육 비율이 2016년 11.9%에서 2024년에는 32.9%로 증가했습니다. 과연 아이들의 미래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? 사교육을 시작하는 연령이 낮아지면서 학부모들 사이에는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. 초등학교나 유치원 이전부터 아이들에게 사교육을 시키는 현실에 대한 우려가 제기되고 있는데요. 과연 그 배경은 무엇일까요? 네. 영유아 사교육 시장 규모는 2024년 6세 미만 아동의 사교육비 총액이 854억 원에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참여율도 47.6%로 상당히 높고 월 평균 사교육비는 33만 2천 원에 이르는데요. 이는 단순한 보충 교육을 넘어섭니다. 이렇게 이른 사교육은 아이들의 의지와 상관없이 진행되는 경우가 많아 심각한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. 사교육이 뇌 발달과 정서적 안정에 미치는 부정적 영향은 상당히 우려됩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교육 시장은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. 서울 지역에서는 한 아이가 초중고를 졸업하기까지 평균 1억 2,336만 4천 원을 사교육비로 지출한다고 합니다. 많은 학부모들은 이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을 지출하고 있다고 느끼고 있습니다. 사교육비가 가계에 미치는 부담이 커질수록 교육 양극화 역시 심화될 것입니다.
대학 문은 하나인데 계단은 전셋값이네요.